항생제 내성 세균의 자연선택 모의 실험이라고 하는 게 나와요. 자, 항생제와 세균의 관계를 나타내는 모의 활동을 수행해서 생물무리 구성이 변하는 원리를 추론할 수 있다. 특징입니다. 자, 항생제 내성 세균이 과연 어떻게 자연 선택되는지 이것을 한번 실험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실험 방법은 우리 잠시 실험 과정을 한번 설명한 후에 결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재료를 살펴볼까요? 꿍꿍이 폼폼이 약 40개. 자, 요 꿍꿍이 폼폼이는 비내성 세균 모양에 속하게 됩니다. 그리고 스타이로폼 9 약 32개, 그리고 계산기, 사각 쟁반, 그리고 벨크로가 붙어있는 판. 자, 이 벨크로가 붙어있는 판은 여러분 만들 거예요. 저는 집에 있는 이런 기둥 같은 거 뒤에다가 붙여서 이렇게 찍는 용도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실험 재료는 이렇게 준비하고요. 자, 벨크로 이 뒤에다 붙여주겠습니다. 그리고 비내성 세균 36개를 판 위에다 이렇게 뿌려놓습니다. 그리고 내성 세균이라고 한 스타이로폼 9 4개를 이렇게 뿌려놓습니다. 그래서 골고루 잘 섞어 놓는 이 상태가 바로 1세대입니다. 자, 그리고 벨크로 테이프가 있는 요 판으로 모두 20개체 정도가 남을 때까지 세균 모형을 무작위로 제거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거합니다. 항생제 내성세균의 자연선택 모의 실험 1세대는 아까 좀 전에 넣어줬던 비내성세균 수, 그것이 아까 얼마였죠? 36개였습니다. 그리고 내성세균을 스타이로폼 공 4개를 넣어줬죠. 총 세균수는 40개. 자, 그리고 20개체가 남을 때까지 스타이로폼 공 내성세균은 벨크로에 붙을 수 없기 때문에 비내성세균만 제거가 되었죠. 그래서 비내성세균 총 20개가 남을 만큼 제거를 했더니 자, 그 수가 얼마큼 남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쟁반에 남아있는 수를 보니, 자, 내성세균의 수는 벨크로에 붙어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4개. 그럼 이 4개만큼 하나씩 더 넣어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4개를 넣어주고요. 자, 그리고 같은 색깔의 수 더블씩 나게끔, 즉 핑크가 지금 3개니까 핑크 3개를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핑크 3개를 넣어주고요. 보라 색깔 2개니까 보라색도 2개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갈색은 하나니까요. 갈색도 하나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검은색도 마찬가지고 파란색도. 그래서 동일한 요 색깔의 수만큼 하나씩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남아있는 수만큼 2배를 더 넣어서 넣어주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쟁반 위에 남아있는 세균 모형의 수를 한번 세어보니 요 스타이로폼 공, 즉 요것은 바로 내성세균이겠죠. 내성세균은 총 8개, 그리고 요 폼폼이 비내성세균의 모양을 세어보세요. 세어보면은 총 32개입니다. 자, 그러면 요것을 바로 또 2세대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세대는 아까 비내성세균 폼폼이 32개, 내성세균은 2배 하니까 8개, 총 세균 수는 40개. 이와 같은 방법으로 3세대, 4세대에 걸쳐서 계속 동일한 방법으로 여러분들 표에다가 적어 놓게 됩니다. 그리고 항생제 내성세균의 비율도 옆에다가 한번 같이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우리 다시 한번 정리를 잠시 후에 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방금 실험을 통해서 이 내용을 살펴보았죠. 그래서 꾸미기 폼폼이 40개, 스타이로폼 32개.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벨크로는 과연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이 스타이로폼에는 벨크로가 붙지 않죠. 그런데 폼폼이는 붙습니다. 즉 선택이 된다. 그럼 이 판은 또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걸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laughs> 여기 써있긴 하네요. 벨크로 테이프가 붙어있는 판은 바로 항생제를 나타낸다 라고 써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스타이로폼 공은 벨크로, 즉 항생제 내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선택되지 않죠. 즉 살아남습니다. 그런데 이 폼폼이들은 이 벨크로에 붙어서 제거가 되죠. 즉 죽는 거예요. 제거라고 하는 것은 죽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쟁반에 남은 수 세균을 왜 똑같은 아이들을 하나씩 더 넣어줄까요? 그렇죠. 세균이라고 하는 것은 이분법을 통해서 즉 생식을 하게 되죠. 그래서 2배가 증가합니다. 개체수가 2배가 증가하는 것을 바로 이렇게 다음 세대로 넘어가는 것으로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2회 반복해서 4세대까지 쭉 한번 써보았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랑 같이 1세대와 2세대까지 썼었죠. 자, 이걸 반복해서 보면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 비내성 세균 이것이 무엇이었죠? 네, 이게 바로 폼폼이었어요. 폼폼이.
폼폼이라고 하는 것은 벨크로에 붙어 떨어져 나온 제거되는 것. 내성세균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이것이 이제 그렇죠. 스타이로폼 9. 그래서 처음에는 36개, 4개를 넣었었어요. 그런데 벨크로가 붙어있는 판으로 제거를 했더니 얘는 제거가 되지 않고 얘만 제거가 됐었죠. 제거해서 총 20개를 남기라고 했으니까 얘가 16개가 남았고 얘는 4개가 남았죠. 20개가 총 남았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증식을 하니까 더블, 2배 시켜서 총 32개, 여기는 8개가 남았습니다. 똑같이 또 이렇게 남은 상태에서 또 제거를 합니다. 그럼 20개가 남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8개가 남았죠? 그럼 여기 몇 개가 남아요? 12개가 남아있겠죠? 그런 다음에 또 증식을 하니까 2배. 그래서 16개, 24개. 그 다음 또 20개체가 남을 만큼 또 개체를 제거하라고 했죠? 그럼 여긴 16개가 남고 여긴 4개체가 남겠죠. 그리고 나서 또 증식을 하니까 얘는 8개, 2배 하면 32개. 총 세균의 수는 동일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내성 세균 수는 점점 뭐 하는 거를 알 수 있어요? 증가하는 것을 살펴볼 수 있고요. 비내성 세균은 점점 감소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고 이 표를 가지고 그래프로 또 만들어서 확인을 해 볼 수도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걸 비율로 나타내면 항생제 내성 세균의 비율은 그럼 몇 퍼센트냐? 항생제는 총 40개체 중에서 4개체가 있었기 때문에 10%였지만 점차 2세대, 3세대, 4세대에 걸칠수록 40개체 중에 8개 20%, 40개체 중에 16, 그래서 40%, 40개체 중에 32, 80%. 어때요? 10, 20, 40, 80. 그 숫자, 비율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실험을 통해서 적은 이 결과표를 가지고 한번 정리를 하면서 실험을 해석해 봅시다. 여러분이 실제로 하면 더 좋아요. 자, 한번 분석을 해보면, 자, 여기 2번과 3번은 실제 어떤 상황을 나타내는 것인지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봤나요? 벨크로 테이프가 붙어있는 판, 20개체가 남을 정도까지 세균 모형을 제거한다라고 했고요. 자, 제거한다라고 했으면 벨크로 테이프가 뭐에 해당한다고 했죠? 그렇죠. 이 벨크로 테이프는 항생제에 해당한다고 했습니다. 그럼 항생제에 저항이 있는 세균은 그대로 살아남고 그렇지 못한 세균은 바로 제거, 죽겠죠. 쟁반 위에 남은 각각의 세균 모형수를 세어 세균 모형의 남은 수만큼 더해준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한다고 했죠? 증식을 의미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볼게요. 자, 벨크로 테이프가 붙어있는 판은 항생제를 뜻하고요. 이러한 항생제를 처리한 환경에서 생존에 불리한 비내성 세균, 즉 우리가 예를 들었던 폼폼이, 그 폼폼이가 선택적으로 죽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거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 내용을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균 모형을 남은 수만큼 더해주는 것은 왜 하냐, 왜 그러냐? 바로 세균이 이분법을 통해서 세포 분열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분열해서 세균의 개체수가 2배로 증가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 즉 1세대에서 2세대로, 2세대에서 3세대로, 3세대에서 4세대로 세대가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해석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세대가 거듭될수록 세균의 구성 비율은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된다고 했죠? 항생제를 처리하면 처리할수록, 벨크로를 내가 계속 제거하면 할수록, 그 판을 계속 찍으면 찍을수록 내성세균이 선택적으로 살아남고, 이 내성세균이 누구였죠? 스타이로폼 9였어요. 얘가 살아남고 그 비율은 급격하게 아까 10%, 20%, 40%, 80%로 그 비율이 급격하게 증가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항생제 내성 세균이 등장하게 된 이유를 위 실험 결과를 토대로 토의해보자. 여러분들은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자, 생각할 시간, 정리할 시간 지금 줄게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맞아요. 항생제를 처리하지 않는 환경에서는 내성세균들이 특별한 이익이 없기 때문에 그 수가 낮게 유지됩니다. 하지만 항생제를 사용함에 따라서 내성이 없는 세균은 생존에 불리해서 죽어요. 제거가 됩니다. 그렇지만 내성이 있는 세균은 생존하여 번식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내성세균의 수가 많아집니다. 그럼 대부분이 내성세균으로 이제 구성된 집단을 형성하게 되고, 결국에 항생제를 많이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그 환경에 유리한 내성세균이 자연 선택되어 집단의 주종을 이루면서 진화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자연 선택 진화의 기본 포커스, 이 탐구 실험의 포커스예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생제 내성세균의 자연선택 모의 실험을 왜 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시간이 세대가 세대가 세대를 거듭할수록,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항생제를 계속 많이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그 환경에 유리한 내성세균이 자연 선택되는 것, 인위 선택이 아니죠. 자연 선택되어서 집단의 주종을 이루게 된 것. 우리가 자연 선택이 아닌 인위 선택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인위적으로 계속 교배를 통해서 그 형질이 살아남게끔, 그 생물의 특성이 살아남게끔 교배를 한 거고요. 이건 자연 선택인 거죠. 이게 거의 모든 생물종 내에서 일어나게 되는 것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양한 변이가 있는 세균 무리에서 항생제에 잘 견디는 형질 특징이죠. 세균이 많이 살아남는 것, 항생제 내성 세균이 바로 출현하는 원인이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많은 세균들 중에 항생제 저항하는 형질이 있고요. 근데 항생제를 계속 사용하면 얘네들은 항생제에 적응하지 못하니까 죽어요. 그런데 항생제 내성 있는 애들은 살아요. 번식을 합니다. 그러면 그 수가 굉장히 많아지겠죠. 그러면 처음에는 항생제 내성 있는 개체들이 별로 없었으나 나중에는 그들이 장악하게 되는, 그들이 주종을 이루면서 진화를 하게 되는 것. 이게 바로 자연선택 모의 실험의 대표적인 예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거
Makes you wonder.